솜사탕! 솜사탕이! 솜사탕아!
야생동물 출현이 잦은 곳입니다.
솜이! 사탕이!
솜사탕이는 예, 외출 나온 거 처음이다.
왼쪽
어, 맞나?
너무 미안하다. 순번이 안 온다. 순번이 안 와.
하도 순해요, 그래도 솜사탕이가.
솜사탕아.
순한 아들은 맨날 저 뒤로 미리.
미안해 쫑. 응? 엄마가 미안해 쫑.
어떡하니. 얼마 만에 외출이야? 응? 솜사탕이 얼마 만에 외출이야?
얼마 만에 외출? 처음 외출이야.
첫 외출이야? Oh my God. God, God, God. Oh my God, God, God. 내가 있어야 오디오가 팡팡 터지지. 오디오 터질 수가 없다, 너는. 안 된다, 안 돼. 아우, 솜사탕이 벚꽃 구경시켜줬어야 되는데. 아직은 추워.
왼쪽
아이, 추워. 이 집인가? 여기 카페잖아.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도착. 뭐야?
아, 여기는 진짜 봄이 오면은 너무 좋겠다.
이거 이건가?
링고, 링고, 링고 어디 갔죠? 링고 기분 좋겠다. 아미스타즈.
여기는 어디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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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앞으로 가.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식구가 많아, 식구가. 아, 식구가 많아요. 네.
얘들 실내에 넣어야 되죠? 실내에 넣어야 되죠?
네. 아니, 여기 진짜 아침에 해가 뜨면 너무 멋질 것 같은데. 오.
얘가 두 마리 있는데 큰 거는 내가 저 가뒀거든? 작은 거는
오.
뒤에 큰 게 나와가 난리친다. 잠깐만. 동아, 밖에 추워서 애들 밖에 못 내놓겠다.
언니, 얘들 들고 올라간가 봐봐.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아! 아니, 오늘 우리 팔공산 전기 좀 많이 받고 가자. <laughs> 으아, 링고.
와,
이제 이모 물지 마.
아, 링고야, 여기.
아파, 나 많이 아파.
링고야, 여기 좋아?
링고, 나 많이 아파.
아미스타 봐봐.
아미스타즈. 아, 우리 아미스타즈. 어? 이 뭐지?
이야.
비타민 D?
어, 비타민 D.
비타민 D. <laughs> 비타민 D.
듬뿍, 비타민 D 듬뿍, 듬뿍.
비타민 D 맞죠? 비타민 D.
와, 이거 봐라.
아,
이야, 날고 싶지?
야, 너무 이쁘다.
너무 좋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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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미스타즈. 아, 엄마 사고 사니까 이런 데도 오지?
<laughs> 내가 물통을 좀 들고 올게. <laughs> 생각보다 시간대로 딱 물통을 오네.
이야.
이야, 너네들 완전 햇볕 오늘 완전 확실하게 보인다. 자,
아미야. 아미.
아미스타 미라클.
솜사탕이, 솜사탕이.
솜사탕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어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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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야, 오야, 오야.
오야, 오야, 오야.
아야, 오야, 오야.
<laughs>
미라클. 미라클.
우리 미라클이는 화면빨 잘 받아요.
미라클, 여기 또 어디야? 아, 그래.
<laughs>
너무 좋지.
야, 정말 끝장난다. 아, 이렇게 약간. 어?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덩치도 보고 좋지?
오!
이야, 리트리버 봐라. 엄마, 태보지 놀랬어.
어, 놀랬어, 놀랬어, 놀랬어.
어.
어, 놀랬어. 오.
미라클 놀래가지고. 해봐라, 리트리버야. 이야, 미라클 경치 구경해.
아, 안녕.
응.
안녕.
<laughs> 안녕.
아, 오냐, 오냐, 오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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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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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솜사탕이 진짜 오랜만에 나왔네.
처음이라니까.
어?
처음이라고.
어, 그래. 처음이라 하는 게 믿어지지 않는다.
보세요.
이게 얘들 같다.
미라클이 확실히 과일은 껍질째 먹어야 되죠?
<laughs>
그렇죠?
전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얘 이거 봐라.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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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이뻐. 얘 예뻐.
아미, 이모한테 말해봐. 이모한테 말해봐봐.
아미야, 날아와. 이 사람이 동갑이에요? 동갑이에요. 아미 날아와.
아미야, 날아봐봐.
저한테 저거 새 있거든. 소나무 달린. 맞아요. 이 집이에요? 네. 왜? 야, 저 새 집도 있다. 동네 새 들어오라면. 밖에 피우고 싶은 거. 옆집에 달린.